네, 이번 행사는 서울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거행됐는데요.
칠백 명의 연합합창단이 부르는 환희의 송가와 함께 정부 수립 칠십 년을 기념하는 영상도 상영됐습니다. 이다경 기자입니다.
칠십삼 주년 광복절과 정부 수립 칠십 년을 기념하는 경축식에는 문재인 대통령 내외를 비롯해 애국지사와 독립유공자 유족, 국가 주요 인사, 주한 외교단, 사회 각계 대표와 학생 등 이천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경축식에서는 배우 이정현과 뮤지컬 배우 홍지민, 독립유공자 김동신 선생의 후손인 김성생 씨, 그리고 허재기 선생의 후손인 허성유 씨가 애국가를 불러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 후 김유철 광복회장의 기념사 낭독이 있었습니다. 또 가수 산들과 테너 신상근이 정지용 시인의 향수를 불러 뜨거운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독립유공자에 대한 정부 포상도 있었습니다.
다섯 분의 독립유공자 후손에게 애족장 고 손요 배우자 김경희님께 수여합니다.
대상자는 모두 백칠십칠 명입니다. 행사에서는 천구백십구 년 중국 상해에서 독립운동을 계획하고 이듬해 군자금을 모집하다 체포돼 징역 팔 년의 옥고를 치른 고 최병국 애국지사 등 다섯 명의 후손에게 포상이 수여됐습니다.
건립에 이바지한 공로가 크므로 대한민국 헌법에 따라 아들 최경복님께 수여.
경축식 행사의 하이라이트는 칠백 명의 연합합창단이 부른 베토벤의 환희의 송가였습니다. 공연은 광복과 정부 수립의 기쁨을 표현하며 웅장하고도 화려하게 펼쳐져 참석자들의 애국심을 고양시키기에 충분한 울림을 전해줬습니다. 국방뉴스 이다경입니다.